당뇨망막병증으로 인한 실명이 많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당뇨망막병증은 크게 분류를 증식성, 비증식성으로 나눕니다. 비증식성은 당으로 인한 혈관으로 가는 것이 당으로 인해서 끈적하게 막혀서 신경이 죽어가는 것, 비증식, 말 그대로 막혀서 죽어가는 것. 그런데 10%는 이제 증식성이 생겨나게 됩니다. 시신경이 살기 위해서 이상 조직이 자라나는데 그 이상 조직을 신생혈관이라고 얘기합니다. 신생혈관이 있게 되면 시신경 쪽에 혈류 공급에 장애가 발생하는데 신생혈관이 영양 공급을, 산소 영양 공급에서 혈관 역할을 해야 되는데 약해서 잘 터져버립니다. 출혈과 부종이 발생될 수가 있고 안압도 오를 수 있고 또 신생혈관성 녹내장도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당뇨로 인해서 신생혈관이 생겼다 그러면 출혈됐으면 지혈시키고 또 부종이 생기면 부종을 빼내고, 이건 혈류순환의 문제가 이제 저게 치료 방법이 틀립니다. 비증식성일 때는 혈당을 내리고 혈액순환을 시킨다면 출혈이 됐으면 혈당을 내리고 지혈시켜야 됩니다. 일단 출혈돼서 막 피가 터져버리면 증상이 급격하게 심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, 또 피는 출혈되면 또 엉기기 때문에 지혈이 한 2주 정도 지나서 피가 그치게 되면 활혈 거화해서 엉긴 피, 혈전, 어혈을 없애는 치료를 해야 됩니다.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원입니다.